자, 안녕하세요. 세력주 전문 불개입니다. 최근 갤럭시아에스엠 STO 대장주격으로 해서 상승 시세를 주고 딱 5일선에 맞고서 조정을 한 봉이 나왔죠. 자, 이 시점 갑작스럽게 STO 대장주 시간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여러분들께서 얼마까지 주가를 가져가야 되고 앞으로 STO 시장은 얼마만큼 성장을 할 것인가, 거기에 대한 포인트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겠죠. 네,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핑거와 다르게 갤럭시아에스엠은 시간의 상승을 주고 있는데요. 자, 핑거 지금 마이너스 1%인데 똑같이 이틀 조정한 게 맞습니다. 핑거도 그렇고요. 갤럭시아에스엠도 이틀 조정을 했는데 왜 갤럭시아에스엠이 더 많은 상승을 하느냐? 자, 사실 핑거는 제가 또 지정이 됐었고요. 또 자기 주식 처분 결정이라 해서 공시가 4월달에 나왔었는데, 자, 가격을 얼마에 판다고 했죠? 자, 처분 대상 주식 가격 9,705원에 매각을 한다고 했습니다. 자, 처분 예정 기간이 1월 1일이죠. 내년 1월 1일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사실 이 종목은 주가가 9,700원 밑으로 왔을 때 담아야 되는 종목이고 9,700원 위로 만원권으로 상승을 주는 구간들이 있다면 매도를 해야 되는 관점입니다. 내년 1월 1일까지 만원권 부근에서 이 주가가 위치했을 테니까요. 자, 그에 비해서 갤럭시아에스엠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의 지분 11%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이번 상승을 주고 있는데요. 제가 갤럭시아에스엠은 정확하게 STO 플랫폼을 구축한 갤럭시아머니트리를 계열사로 보유하고 있다고 지금 STO 관련주 상승 포인트로 적어놨었어요. 상대적으로 STO 사업을 하고 있는 갤럭시아 머니트리보다 갤럭시아에스엠의 시가총액이 얼마입니까? 정확하게 716억 원, 5분의 1 토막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영업이익은 더 흑자 기업이죠. 자, 그렇다 보니까 시가총액이 적은 SM이 더 머니트리보다 더 많은 상승률들을 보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아마도 내일도 만약에 상승을 한다면 이틀 전에 고점, 네, 3150원을 뚫고, 자, 최고점인 전고점인 3230원 라인도 돌파하는 흐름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우리 갤럭시아에스엠 주주분들을 위해서, 자, 바로 어제였죠? 22시간 전 정확하게 보이시죠? 갤럭시아에스엠 정확하게 어떤 포인트 언급드렸으니까 세력 작전주다. 전고점 돌파 유력하다. 자, 무조건 STO 관련주 중에 갤럭시아에스엠 담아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영상 내용, 어제 영상 올려드렸던 내용 30초만 잠깐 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갤럭시아에스엠 분명히 이 4,000원권 근방으로 간다고 봅니다. 근데 STO 법제화가 언제 될지 아시나요? 자, 저는 이제 법제화를 여당, 야당이 동시에 추진한다고 하는 것 소식은 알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분명히 들으셨을 것 같아요. 여당, 야당 모두 동의한다는 것은 그냥 STO 법안이 통과한다는 것이랑 다를 게 없습니다. 그럼 관련주들 수혜를 받을 텐데, 자, 이것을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들도 알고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저가 포인트들을 분명히 조금 줄 가능성들이 있어요. 주가를 내리는 구간들을 작게 가지고 일단은 주가를 띄워 올릴 겁니다. 그 구간부터 천천히 내리는 기간들이 길어질 수 있는 포인트가 되겠죠. 근데 그 기간들이 이 시점은 아니라는 겁니다. 네, 시가총액이 오늘 올라서 737억이에요. 아, 이거 너무 저렴한 시가총액입니다. 자, 주봉으로 차트를 보시면 갤럭시아에스엠 최근 5년간의 박스권. 자, 이 4,000원 부분만 자꾸 찍으면 밀렸어요, 주가가. 근데 이번에 제대로 수혜를 받는 STO 토큰 증권 수혜 모멘텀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하루하루 관점이 아니라 결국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리들을 체크를 하신다면 뭐 10%, 5% 수익 내는 것이 아닙니다. 이 종목이 결국 올라가야 될 구간까지 확실하게 먹을 때는 먹어주라는 거죠. 자, 제가 이 종목 갤럭시아에스엠 확실하게 먹어야 될 구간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정확하게 여태까지 갤럭시아에스엠의 강력 매물대 구간들이 있는 이 4,000원 부근까지는 최소 가져가야 되는 지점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지금 뭐 2,000 후반권에서 3,000 초반권에서 털릴 종목이 아니라는 것이죠. 만약에 털리신 분들 계시다면, 자, 이번에는 한번 불개미 영상 보시고 쭉 가져가 보시는 습관을 기르시면, 자, 아마도 투자의 성공 확률들이 매우 높아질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또 보시면 하나금융연구소에서 자, STO 토큰 시장에 대한 전망치를 낸 게 있어요. 2024년도 얼마 되지 않은 수치입니다. 34조 원에 해당하는 시장 전망도가 나와 있는데 2030년도가 되면 무려 10배가 이상이 성장하는 시장 산업이 속해 있어요. 뭐 1.5%, 5.0%, 9.4%, 마지막에는 14.5%까지 시장이 급속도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시장 분명히 주도주를 공략을 하셔야겠죠. 네, 미국에서도, 싱가포르에서도, 말레이시아에서도, 프랑스에서도, 일본에서도 이 STO 법제화를 시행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당, 야당, 국내 정치권들에서는 사실 서로가 낸 법안에 대해서 반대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자, 이번 STO 어떻게 한다고 했죠? 이 여당, 야당 둘 다 동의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언제 이루어진다고 했죠? 자, 뉴스 기사를 찾아보시면 아실 건데, 자, 올해 하반기까지 이어지는 일정들이 있습니다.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제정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주가가 올랐다가 눌렸다가 올랐다가 눌렸다가 올랐다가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종목군들이 지금 STO 관련 섹터라는 것이에요. 나중에 보시면 제가 최소 가져가라고 했던 이 4자를 넘어서 5자, 6자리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한번 이번 STO의 파급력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뭐 갤럭시아에스엠뿐만 아니라 저는 K옥션도 추가적인 상승이 분명 가능하다고 봅니다. 오늘 과하게 음봉을 내리꽂아서 다시 한번 K옥션도 추가적인 상승 구간들을 낼 수 있는 구간들이 5280원 이상으로 나올 수 있고요. 관련주 동향도 같이 뭐 갤럭시아에스엠뿐만 아니라 살펴보셔야겠죠. 또 유라클, 뱅크웨어 글로벌도 마찬가지로 자, 신규 상장 종목군들인데 이거 뭐 STO 관련주로 엮였습니다. 시가총액 지금 유라클이 655억이고요. 뱅크웨어 글로벌이 890억이에요. 그래서 뭐 갤럭시아에스엠뿐만 아니라 분명히 이런 시가총액 적은 종목군들도 상승을 줄 수 있으니까요. SM 주주분들께서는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또 내일 시장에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는 STO 관련주들 장 시작 전에 매수 수급을 포착해서 실시간 소통방에서 타점을 안내 도와드릴 겁니다. 혼자서 어떤 종목을 사실지 타점을 잘 못 잡으시는 분들 계시다면 100% 무료 실시간 소통방에 미리 입장해 두셔야겠죠. 자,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댓글에 보이시는 고정 링크 클릭해 주시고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불개미가 준비했습니다. 자, 진심으로 수익 보고 싶으신 시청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 방이고요. 아침에 매집이 확인된 상승 가능성 높은 종목군 딱 세 종목 꼽아서 장 시작 전에 무료 급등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100% 무료 급등주라고 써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오늘도 8시 54분, 55분 장 시작 전에 정확하게 세 종목 챙겨드렸고요. 자, 여기 보시면 9월 5일이라고 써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실제 클릭도 되고요. 스크롤도 됩니다. 드래그도 되기 때문에 수정을 하거나 포토샵을 한 내용이 아니라 실제 여러분들한테 드렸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오늘도 모니터랩, K옥션, 엑스게이트 종목을 드린 시점 수익이 시원하게 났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모니터랩이죠. 최근 딥페이크 보안 관련주로 해서 상승을 이어가다가 앞선 매물대 부분들을 자, 한번 흡수하고 난 이후에 주가가 61선까지 밀렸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정확하게 4,700원 전일 매물대 위에서 시작하는 매수세기가 정확하게 포착이 됐고요. 자, 시가 10%부터 상한가까지 강력 상승 시세 보여주었습니다. 자, 저희 채널에서 AI 보안주 관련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정확하게 제 영상도 8일 전에 딥페이크 관련해서 자, 보안주 모니터랩 정확하게 언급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수익 보신 분들 내일 또 추가적인 상승 구간들이 나올 수 있겠죠. 예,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바로 K옥션 종목인데요. 자, 지금 토큰증권 관련주들이 연일 상승 시세를 내고 있는데 정확하게 고점 매물대 위에서 어제 종가가 마감이 되고 나서 매물대 위로 매수세기가 포착이 됐습니다. 시가 5%부터 20%까지 강력 시세 보여주었고요. 자, 분봉에서 보시면 단 5분 만에 15% 급등 시세를 내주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STO 토큰 증권 관련주로서 영상을 계속적으로 언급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분명히 어제는 자, 어제 9월 4일 순환매를 공략하자고 해서 자, 대장주 K옥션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영상 내용 딱 10초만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어제 K옥션에 대해서 말씀드린 포인트가 있었어요. 그리고 상장하고 나서 많이 밀렸어요. 19,300원까지 갔다가 가끔 이슈가 있을 때 상단 라인들까지 돌파를 해주면서 주가 상승을 보여주긴 했었는데, 자, 오늘 좀 유의미한 상승 돌파 시점이 포착이 됐습니다. 추가적으로 상승 구간들이 펼쳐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거래량도 과거에 상승을 주었던 거래량과 필적하는 거래량들이 펼쳐지고 있고, 자, K옥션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 투게더 아트를 통해서 STO 사업을 진행 중이죠. 네, 미술품 경매 시스템 관리 플랫폼을 운영 중입니다. 사실 고액 자산가들은 현금으로 돈을 모아놓지 않습니다. 미술품으로 몇십억 되는 자산을 모아놓기 때문에, 왜 그렇죠? 세금 문제 때문이죠. 자, 이런 미술품들은 세금으로 잡히질 않습니다. 그래서 고액 자산가들은 이 미술품으로 자산을 축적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부자들이 좋아하는 미술품 경매 시스템 관리를 하고 있는 K옥션이 추가적인 상승 구간들을 낼 확률들이 매우 높게 점쳐지고요. 자, 확실히 순환매 종목으로 오늘 K옥션이 두 번째 5% 폭등 시세를 내주었고요. 자, 세 번째로 엑스게이트 종목을 드렸습니다. 네, 이 종목을 왜 드렸냐면, 자, 전날 한국 증시에서 꿈의 장비 양자 컴퓨터 두뇌를 한국에서 최초 개발했다는 이슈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 양자암호 관련주 중에 엑스게이트 대장주죠. 그래서 매집 파동들이 자, 한번 이어졌고, 자, 이 120일 노란색 이평선을 뚫지 못하고 밀렸다가, 자, 오늘 정확하게 아침 매수세가 포착이 됐기 때문에 추천드렸고, 자, 지금 다시 노란색 선 120일 이평선을 뚫으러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정확하게 9%에서 시작을 해서 20%까지 10% 시세를 주었습니다. 5분봉상 보시면 10시 반 현재 시점 급등 시세를 주었고요. 자, 이렇게 시장 상황에 맞는 종목군들, 그리고 또 상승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군들 중에 아침 매수세기가 포착되고 상승 확률들이 높은 종목군들만 딱 세 종목 골라서 우리 불개미와 함께 하시는 텔레그램에 있으신 분들한테 딱 세 종목을 언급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주식 매수 매도 하셔서 자, 하루에 500만원씩 꾸준하게 챙겨갈 수 있으실 거라 말씀드리겠고요. 자, 선택은 자유시겠지만 자, 100% 무료 실시간 소통방에는 입장해 보셔야겠죠. 자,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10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제목 밑에 바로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을 클릭하시면 입장하실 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 클릭하시고 미리 신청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성하는데 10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이 10초로 인해서 분명 우리 여러분들 불안한 계좌 만드실 수 있으세요. 네, 그때까지 우리 여러분들과 불개미가 함께 할 겁니다. 최근 증시 변동성 때문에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꼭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앞으로도 상승 가능성 높은 종목군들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